기아 팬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장현식 보상선수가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. 소식을 들은 기아 팬들은 축제 분위기입니다. 그럼 빠르게 오늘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이번 장현식 보상선수는 바로 LG의 1차 지명, 강효종 선수입니다. 보상선수의 정체가 발표되자 LG 팬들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는 반응입니다. 최근 전해진 바에 따르면 LG는 부상당한 함덕주와 음주운전 논란 이상형을 명단에서 제외시키고 투수 위주로 보호명단을 짰다고 전해진 바 있죠. 야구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LG는 1군 경험이 있는 김유영, 이지강 같은 선수를 묶은 대신 팀의 1차 지명 유망주인 강효종을 푸는 선택을 한 것 같다는 말이 많은데요. 또한 강효종이 당장 내년에 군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점도 이번 선택의 주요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LG 팬들은 아무리 그래도 투수를 중심으로 명단을 짜는데 강효종이 빠진 게 말이 되냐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. 반면에 기아 팬들은 축제 분위기입니다. 음주 논란이 있던 이상형을 지명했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은 팬들마다 의견이 다르긴 하지만 강효종이라는 자원을 보상으로 데려왔다는 건 기아 입장에서 엄청난 행운이죠. 강효종은 정말 훌륭한 선발 자원입니다. 평속 140km 중반, 최고 150 초반까지 나오는 포심을 바탕으로 최고 140km/km 초반까지 나오는 고속 슬라이더, 간간이 142km까지 나오는 고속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는 우완 정통파 선발 유망주죠. 강효종이 정말 좋은 유망주라고 평가받는 이유는 변화구 제구가 이미 완성형이라는 점 때문입니다. 보통 직구를 잘 던져도 변화구 제구를 잘 못 잡는 어린 투수들이 많은데 강효종의 변화구는 이미 완성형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아주 훌륭하죠. 직구만 조금 다듬고 체력 문제만 해결하면 즉시 선발감으로 쓸 수 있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 게다가 그는 단순한 선발이 아닌 150초 중반을 뿌리는 강속구 우완 선발입니다. 기아 팬들은 사실상 1라운드 지명권을 보상으로 받은 셈 아니냐며 이번 소식에 정말 기뻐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